안녕하세요. 한 주 잘 보내셨어요? 공부해볼만 하죠? <laughs> 자, 이제 지난주에 했던 거 잠깐 언급을 하고 연결해서 보시면은, 지난주는 우리 식사요법 부분에서 개요 부분이었었고요. 그래서 개요 부분에서 중요한 거 4개 정도를 기억하셔야 된다라고 했었잖아요. 그래서 첫 번째 단어가 영양관리 과정이었었죠. 그래서 이거를 우리가 Nutritional Care Process라고 했었고, 영양관리 과정에 있어서 총 1단계, 2단계, 3단계, 4단계 이렇게 있었죠. 1단계에 해당이 되는 게 뭐였어요? 영양 판정, 영양 진단, 영양 중재, 모니터링 및 평가 이렇게 있었고요. 그 다음 두 번째에 있어서 또 기억하셔야 될 것이 병원에서 공급되는 병인식을 분류해보자 라고 했었죠. 그래서 병인식 분류에 있어서도 크게 세 가지가 있었죠. 자, 일반적으로 점도만 조절을 했던 것이 뭐였어요? 일반 병인식이라고 해서 점도에 따라서 가장 묽었던 뭐부터? 유동식, 그죠? 맑은 유동식, 전유동식, 유동식부터 그 다음 연식, 일반적으로 보통 먹는다. 상식, 일반식으로 얘기했었던 일반 병인식이 있었고요. 그 다음 각 환자의 특징에 따라서 환자의 질환에 따라서 줬던 것을 우리가 특별병인식이라고 했었고, 다른 이름이 뭐였어요? 이거를 환자에게 준다 라고 해서 환자식, 무엇을 목적으로 한다? 치료를 목적으로 한다 라고 해서 치료식이라는 용어를 썼었어요. 그 다음 세 번째, 이거는 뭐 식사, 치료 이런 목적이 아니라 검사를 좀 더 식사를 통해서 알아보는 검사식이라는 것도 있었다라고 해서 병인식을 분류를 했었죠. 그리고 환자에게 영양 공급을 하는 방법에서 장을 이용하는 게 제일 좋단 말이에요. 그래서 영양지원법이 있었는데 영양지원법 중에서 가장 좋은 것에 해당이 된다면은 일단은 우리가 장을 이용하겠다. 그래서 경장이 있었잖아요. 근데 그래서 경장법 같은 경우에 내가 입을 통해서 먹는다. 평소에 먹는 것처럼 먹는 걸 뭐라 그랬어요? 경구. 부득이하게 입 안쪽, 식도, 상부소화관 쪽이 문제가 되는데 아직 소장 부분에서 어느 부분이 공장, 회장 부분이 소화흡수를 할 수 있다면은 관을 통해서라도 넣어주자 라고 했던 것을 경관급식법이라고 했었고, 이거를 튜브 피딩법이라고 한다라고 했었어요. 부득이하게 경관을 도저히 할 수가 없어 라고 하는 경우에 짧은 시간이라면은 이제 우리가 정맥영양법 중에서 짧은 시간 동안에 뭐 5일 이내 뭐 이 정도에 해당이 된다면은 포도당, 그다음 여러 가지 뭐 아미노산 수액제 여러 가지 것들을 말초 정맥 영양으로 주는 말초 정맥 영양법도 있었지만은 10일 이상 진행이 돼야 되고 긴급하다라고 한 경우에는 심장으로 바로 꽂는 방법을 우리가 뭐라 그랬어요? 중심정맥 영양법 이렇게 해서 이 정맥 영양법도 있었고요. 네 번째로 있어서 중요한 키워드가 식품 교환군을 우리가 이제 이용할 줄 알아야 되고 이걸 계산할 줄 알아야 된다라고 해서 식품 교환군에 있어서 곡류군, 어육류군, 채소군, 지방군, 우유군, 과일군 6개로 나누어서 계산하는 법까지가 지난 시간의 내용이었어요. 그죠? 그래서 자, 오늘 부분은 다시 한번 식품교환군 편 10페이지, 11페이지를 보시면은 식품교환군에 있어서 식단을 작성할 때 제일 먼저 했던 것이 여러분 제가 나누어 드렸던 문제 기억나시죠? 칼로리를 정하고 칼로리에 따라서 탄수화물, 단백질, 지방 비율을 정했잖아요. 그래서 몇 그램을 줄 것인지 계산한 다음에 자, 식품교환군을 이용할 때 제일 먼저 결정했던 세 개가 뭐뭐였어요? 우유군, 과일군, 채소군. 이게 결정이 되고 나면 그 다음 뭐였죠? 곡류군. 이게 결정이 되면 어육류군, 최종적으로 지방군 이렇게 가서 이제 그래서 장점을 보시면은 바로 교환군을 이용하기 때문에 균형적인 식단을 구성할 수 있다. 또 각 군 내부에서 예를 들어서 저지방 어육류군 사이에서, 중지방 어육류군 사이에서, 고지방 어육류군 사이에서는 내가 마음대로 조절할 수 있다. 자유자재로 다양하게 줄 수 있다. 이란 내용 특징이 있었어요. 자, 넘겨보세요. 이것과 더불어서 지금 제가 설명하는 것은 이제 식사 구성안인데 이 식사 구성안 부분에 해당이 되는 것은 자전거하고 관련이 되어 있고 식품 구성 자전거하고 관련되어 있고 이거는 대상이 틀려요. 식품 교환군은 환자를 대상으로 했다면은 이거는 일반인을 대상으로 해서 이 식품 교환군은 1교환 단위가 기준이었잖아. 1교환 단위에 당, 단백질, 지방이 이만큼 들어있어. 따라서 열량이 얼마야 라고 한다면은 이거는 일반인을 대상으로 해서 1일 1회 섭취량을 이 정도 먹으면 좋아요 라고 하면서 알려줬던 것이 식사 구성안법이에요. 그러니까 구성안하고 식품 교환군표하고 헷갈리지 말자 이거예요.